안녕하세요. 저는 초등교사 아톰쌤입니다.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아마도 여러분의 자녀 교육 방식을 크게 바꿀 겁니다. 혹시 이런 고민을 하신 적 있나요? 우리 아이는 왜 같은 책만 자꾸 집어들까? 공룡책만 읽어서 다른 분야도 좀 읽혔으면 좋겠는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읽은 책에 스티커를 붙여서 못 가져오게 한다는 해법이 인기인 것처럼요. 하지만 여기 독서교육 전문가 최승필 선생님의 말을 들어보세요. 독서 편식이라는 말을 만든 사람을 사 년째 찾고 있다고요. 왜일까요? 그 대답이 우리가 오늘 풀어야 할 가장 중요한 오해입니다. 놀랍게도 한국의 영유아 독서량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. 부모님들의 정성 덕분이죠. 그리고 이렇게 많이 읽은 아이들은 초등 일, 이 학년이 되면 정말 똑똑해 보여요. 왜냐하면 이 아이들은 단순히 한글을 떼는 것을 넘어서 문맥을 이해하는 능력이 생겼거든요. 교과서가 어렵지 않아 보입니다. 오죽하면 저는 이대로만 자라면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인재들이 될 텐데라는 막연한 희망을 품게 돼요. 그런데 이 희망은 삼 학년부터 무너집니다. 초등 삼 학년부터 독서량이 급락하고 청소년기엔 바닥을 칩니다. 결국 우리는 세계에서 가장 책을 읽지 않는 어른이 되어버려요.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?
공부가 바빠져서 독서를 포기한다. 이게 현상적으로 가장 큰 이유처럼 보이죠. 하지만 이건 선택의 결과입니다. 여기서 핵심은 이거예요. 만약 우리가 독서가 학습 능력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안다면 이 선택은 바로 바뀝니다. 왜냐하면 독서는 공부의 반대편이 아니라 모든 공부의 밑거름이거든요. 그런데 진짜 문제는 다릅니다. 독서의 중요성을 알고 아이에게 책을 권하는 부모님도 많은데 왜 아이들은 성장하면서 자연스럽게 책에서 멀어질까요? 그 답은 우리 어른들이 가진 독서에 대한 오해에 있습니다.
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뭘까요? 우리 아이가 한 분야의 책만 좋아해요. 공룡, 공주, 판타지, 추리. 아이들이 한 분야에 빠져 책을 읽을 때 우리는 이걸 편식이라고 부릅니다. 그런데 잠깐 생각해 보세요. 편식이라는 말은 원래 밥에 쓰는 거예요. 영양 관리가 중요하니까 골고루 먹어야 하죠. 하지만 독서는 문화활동입니다. 부모님이 문화생활 하실 때 골고루 균형 잡혀서 하세요? 월요일은 가야금, 화요일은 필라테스, 수요일은 미술관. 그렇게 하시나요? 아니죠. 그때그때 하고 싶은 것을 합니다. 독서도 정확히 같습니다. 우리 아이의 편식은 사실 취향이고 그 취향을 가진 아이가 가장 적극적으로 독서를 합니다. 공룡을 좋아하는 남자아이들을 보세요. 공룡 이름을 모두 외우는 것은 기본입니다. 심지어 주라기 시대, 트라이아스기 같은 지질학 용어까지 능숙하게 다루죠. 이 공룡은 어느 시대 공룡이고 어떤 특징이 있고 멸망한 이유와 그 가설들이 이 아이는 그 연령대가 할 수 없는 정도의 정보를 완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서 언제든지 자유자재로 꺼낼 수 있는 상태가 되었어요. 이것이 진정한 독서의 힘입니다. 이런 경험이 있는 아이와 없는 아이가 학교에서 공부할 때 과연 누가 더 효율적으로 배울까요? 당연히 전자입니다. 우리가 걱정하는 우리 아이가 공룡책만 계속 읽으면 어떡하지? 하는 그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. 우리 아이들이 어릴 때 뽀로로를 좋아했다고 해서 커서도 뽀로로를 좋아하나요? 당연히 아니죠. 아이들은 성장하면서 몸뿐 아니라 재미와 흥미도 함께 성장합니다. 독서 편식도 이와 같습니다. 길어봐야 일 년에서 이 년이에요. 어느 분야의 책을 충분히 읽다 보면 그 관심은 자연스럽게 다른 곳으로 확장됩니다. 이것이 독서를 확장하는 가장 자연스러운 방식입니다. 우리가 흔히 하는 실수가 뭘까요? 여보, 이 공룡책만 말고 저런 책도 읽어봐 라고 권하는 거죠. 하지만 그렇게 하면 아이는 책을 읽을 때 적극성을 잃게 됩니다. 진정한 독서가 일어나지 않는 거죠. 정리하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독서 교육의 원칙은 이겁니다. 첫째, 아이의 취향을 존중하세요. 편식이 아닙니다. 그건 열정입니다. 둘째, 적극적인 독서를 유도하세요. 아이가 자발적으로 선택한 책일 때 독서의 효과는 비약적으로 커집니다. 셋째, 확장을 강요하지 마세요. 한 분야를 깊게 파고들 때 자연스러운 확장이 일어납니다. 넷째, 부모의 오해를 풀어야 합니다. 우리가 가진 편식이라는 프레임이 아이의 독서를 막는 가장 큰 적입니다. 다섯째, 믿음을 가지세요. 아이가 어렸을 때 뽀로로를 졸업했던 것처럼 공룡책도 자연스럽게 졸업합니다. 책이 항상 선물을 주는 이유는 사람이 책을 강요할 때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선택했을 때입니다. 우리의 역할은 그 자발성을 지키는 것입니다.